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. 구독, 구독! 한 번만! <laughs> 파페포포 메모리즈. 우유통 안의 열쇠. 편지야. 엄마, 친구 집에 갔다 올게요. 열쇠는 우유통에 넣었어요. 우리가. 엄마한테 친구네 집 갔다 온다고 여기다 편지 써놓은 거예요? <clears throat> 다른 사람이 보면 어쩌려고 그랬니? 난 엄마한테 쓴 거예요. 왜 다른 사람이 읽어요? 엄마도 어디 갈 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꼭 메모를 남겨주세요. 아차, 엄마, 엄마 말씀대로 혹시 나쁜 사람들이 볼 수 있으니까 메모 옆에다가 우리만 보아라고 꼭 쓰세요. 알았죠? <clears throat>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는 언제나 이렇게 말씀하셨다. 너 오늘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은 모양이구나. 엄마처럼 어떻게 말하지? <clears throat> 오늘 시험을 망친 모양이로구나. 엄마 이렇게 말 안 하는데. 엄마와 나 사이엔 우리 둘만 아는 암호가 있다. 딱히 엄마만 보세요 라고 쓰지 않아도 눈짓 하나, 표정 하나만으로도 금세 알아차릴 수 있는 암호가 있다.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도 암호가 있다. 살며시 잡은 손에서 전해져 오는 체온만으로도 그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처럼. 응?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도 암호가 있다. 살며시 잡은 손에서 전해져 오는 체온만으로도 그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처럼.